네, 안녕하세요. 면입니다. 데일리라이브 10월 31일 지금 다시 한번 하울링을 잡는다고 해서 잡아봤는데요. 한번 여러분들 들어오셔가지고 한번 하울링이 잡혔는지를 한번 봐주셨으면, 제가 지금 오늘 이거를 XSplit을 가지고 처음으로 지금 시도를 하고 있거든요. 근데 아직까지 제가 잘 몰라가지고 계속 하울링이 안, 뭐 나온다라는 얘기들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이제 얘기는 하고 있는데 한번 혹시 들어오신 분들 계시면 한번 얘기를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하울링이 나온지 안 나온지를. 어떤가요? 잘 나오는 것 같죠? 네, 잘 나오는 것 같습니다. 다행히도. 네, 지금 이제 또 할게요. 이 데일리 라이브는 매 주마다, 그러니까 매일매일 정도 해가지고 여러 가지 그날의 이슈들을 저희가 이제 시청자 여러분들과 함께 얘기를 나누면서 그날의 축구 이슈들을 이야기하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합니다. 막 그렇게 길지는 않고요. 짤막하게 지금 얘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지금 한국 시간이 오후 1시 30분. 여기 위에 보면 제가 10월 31일 아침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아침은 아니고요. 네, 오후 1시 30분으로 되고 있는데 또 채팅이 안 나오기 <laughs> 시작하네요. 이건 또 참. 네. 아직까지 제가 첫 저거라서 좀 여러 가지 일들이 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죄송하고요. 실시간 채팅을 지금 올려놓고 있긴 한데요. 네, 혹시 보고 계시는 분들이 계시면 제가 한번 채팅을 한번 해보도록 할 거예요. 여러분들의 또 이야기를 좀 들어봐야지 제가 또 여러 가지 얘기들을 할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요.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라고 저도 지금 하나 들어왔는데요.
채팅은 기능은 잘 되고 있네요. 네, 채팅 기능은 잘 되고 있는 걸로, 네, 됐습니다.
자, 오늘
10월 31일 가장 큰 이슈는 아무리 아무리 말씀을 드려도 가장 큰 이슈는 이강인 선수의 1군 데뷔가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 뭐 많은 분들이 또 기사로도 접하실 것 같고요. 이강인 선수가 오늘 데뷔를 했는데, 자, 이강인 선수가 오늘 그 코파델레이 32강 그 1차전에서 에브로, CD 에브로, 그러니까 그 3부 리그 팀이죠. CD 에브로와의 경기에서 1군 무대에 데뷔를 했습니다. 83분 왼쪽 미드필드로 출전을 해서 83분간 활약을 했고요. 골대를 한번 강탈하면서 좋은 또 모습을 보여줬고, 특히나 1919년 이제 발렌시아가 창단한 이후에 동양 선수로는 역사상 처음으로 1군에 데뷔를 한 선수가 됩니다. 이강인 선수를 놓고 뭐 아스는, 그러니까 이게 아스 여기 마르카 다 모두 보면 보시겠지만 스페인의 그 신문들이거든요. 스페인 신문들은 이강인 선수를 놓고 발렌시아의 진주 중 하나다. 네, 안녕하세요 수수수님, 그리고 또 김수현님.
목소리 잘
나오나요? 어떤가요? 아까 전에 제가 한 1시간 정도 전에 했다가 계속 하울링이 <laughs> 계속 나와가지고 제대로 많은 분들이 조금 불편하셔가지고 지금 다시 잡는다고 잡았는데, 네, 신사장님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때요? 목소리가 어떻게 잘 나오나요? 한번 피드백을 한번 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아요. 조금 작아요. 조금만 키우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어떨지 모르겠네요. 네. 자, 조금 더 올릴게요. 이 마이크 상태를 조금 더 올리고요. 네. 아이고, 이걸 봐야죠. 네. 하울링이 또 나올 뻔했네요. 계속 또 이제 또 마이크가 많이 작다라는 말씀을 또 많이 하시네요.
예.
제가 이렇게 좀
네, 계속 올리고 있어요. 계속 올리고 있는데
조금 더 계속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떨지 모르겠네요.
자,
이강인 선수 이야기를 계속 조금
더 하도록 하죠.
그러니까 저도 경기를 사실 못 봤어요.
이강인 선수 경기를 못 보고 저희 영국에서도 그 코파델레이를
해주는 곳이
없어가지고
이렇게 찾다가 못 찾아 결국
못 봤는데, 네.
오늘 뭐 많은 분들이 또 보신 분도 있고 또 현장에 또 스포츠 서울에 있는 통신원분도
가셨더라고요. 그렇게 가셔가지고 보시고 계신데,
여전히 이게 하울링이 여전히 그렇게
많이 나오나요?
동굴 속이라는 얘기가 나오지 않냐고 하는데 동굴 속은 아니고요. 하울링 계속 나오나요? 참.
네. 중간에
그 이강인 선수가 나오면서 얼굴 앞으로 하면 <laughs> 네, 얼굴 나올 수도 있는 것 같다라고 하는 거니까
왼쪽 풀백으로 앞으로 하면 하울링이 요거는 다음 시간에
하기 전까지 한번 잡혀가지고, 왜냐면 이게 현장에서 그냥 바로 이 하지 않고
XSplit을 가지고 바로 웹캠을
가지고 했을 때는 별로 소리가 괜찮았는데 이게 지금
설정을 가지고 하니까
여러 가지 문제들이 좀 많이 있네요. 이게 조금 제가 또 한번 전문가분께 의뢰를 해서 하도록 하고요.
어쨌든 오늘 좋은 모습을 보여줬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강인 선수가
그 골대를 한번 맞춘
장면이 있었거든요. 한번 보시겠어요?
Aguanta el tiro.
아이고.
¡Fuera! ¡Qué ocasión acaba de tener el coreano!
Termina pone la bota y luego arma la pierna.
이렇게 다시 한 번 더 볼까요?
Seguido aguanta el tiro. ¡Fuera! ¡Qué ocasión acaba de tener el coreano!
Termina pone la bota y luego arma la pierna.
잘 찼어요.
되게 잘
찼고 이강인 선수가 오늘 잘 찼으면서 상당히
비록 상대는 3부 리그 팀이긴 했지만
3부 팀이고 그렇기 때문에
그래도 성인들 많은 이제 또
기사를 보신 분들은, 그러니까 경기를 보신 분들은 이강인 선수가 잘했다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17세 258일인가요? 이렇게 처음으로 프로 1군에 데뷔를 한 그런 이강인 선수, 이제 또 이강인 선수가 데뷔를 했기 때문에 앞으로 잘 스페인에도 한 번씩
앞으로도 저도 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강인 선수는 제가 잘
이제 경기를 잘 보질 못해가지고 오늘 저희도 중계해 준 게 없어가지고 일단 넘어가도록 하고요.
다음 이야기로 넘어가도록 하죠, 사실. 네, 흉숭님, <laughs> 새벽인데요. 지금 이거 잡는다고요. 이거 설정을 계속 잡는다고.
지금 계속 잠을 못 잤어요. 이제 요것만 얘기만 나누고 잠을 자려고 하거든요. 다음 이야기로 한번 넘어가도록 하죠. 다음번 주제가 바로 오늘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 시간으로 오늘이고 한국 시간으로는 이제 내일이 되겠죠. 네, 런던 스타디움에 있을 웨스트햄과 토트넘의 경기가 되겠습니다. 네.
7시 45분이면
한국 시간으로는 몇 시인가요? 4시 하겠죠.
45분에 경기를 시작을 이 카라바오컵
16강전이 한국에서는 중계를 해주는 곳이 없더라고요. 그리고 또 사실
한국에서도 해주는 곳이 없어요.
중계를 그러니까 이 16강전이 이제 오늘 이제 두 경기를 했고요. 아까 전에 보니까 노팅엄도 이기고 뭐 그렇게 했던 것 같은데
경기를 중계를 해줬고 내일 이제 그러니까 오늘 이제 31일이죠. 경기가 6경기인가
5경기가 있는데
여기서도 영국에서도
중계를 안 해줘요. 영국에서는 그
더비 카운티 경기가
스카이 스포츠 중계라고 그것도 또 다른 네, 중계를 해줍니다.
경기가
그렇기 때문에 결국 현장에서 보는 수밖에 없는데 가서요.
제가 현장을
가는데 화면을 보여드리고 싶지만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이 화면을 보여드릴 수가 상황이기 때문에
없는 경기를 보면서 좀 더 말로써 제가
그 가서 현장 라이브 중계를 하면서 말로써 계속 전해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현지 시간으로는 10월 31일 7시 45분에 영국 런던에 있는 런던 스타디움, 여기가 이제 2012년이었죠.
오후
2010
런던 올림픽 경기장이거든요. 메인 경기장에서
경기를 펼치게 됩니다.
관전 포인트를 좀 살펴보자면요. 아무래도
손흥민 선수의 선발 출전 여부가 가장
큰 또 이게 에코가 계속 나오나요?
왜 이러는 거죠? 계속 저는 에코를 나중에 한번 제대로 한번 잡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잡는다고 잡는데도 에코가 계속 나오나 보네요, 이게. 아, 참. 네. 나중에 한번 다시 잡도록 하고요.
손흥민 선수의
선발 출전 여부가 가장 큰 관전 포인트인데, 많은 분들이 보셨겠지만 손흥민 선수 그 지난번 그 맨시티와의 경기에서 출전을 하지 못함으로 인해 가지고 좀 아쉬운 모습을 많이 남겼어요. 아쉬운 모습을 많이 남겼는데
이제 수요일 날에는 나오겠죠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었거든요. 그 직캠 영상을 막 퇴근길 직캠이라든지 이런 모습. <laughs> 네, 하리수 시디님, <laughs> 손흥민 선수 귀엽긴 하죠. 그렇기 때문에 이번 이게 보니까 세 번째 화면으로 넘어가면 또 울림이 나올 수가 있겠네요. 알겠습니다. 이제 조금씩 하다 보면서 알 수 울림 없죠.
지금은 괜찮죠.
사실 손흥민 선수가 이제 그 전에 이제 경기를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아마도 이번에는 경기에 나올 것 같고요. 지금 현지에서는요, 지금 보면 현지에서는 손흥민 선수, 같다고 하고, 이거 사실 그 작년 지난 시즌 카라바오컵 16강에서도 그 토트넘과 그 웨스트햄이 맞붙었거든요.
델레 알리 선수 나올 것
토트넘과 웨스트햄이 맞붙은 작년 카라바오컵 16강에서 그때
손흥민 선수가 도움을 두 개를 했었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웨스트햄이 저도 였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웨스트햄이 세 골을 넣으면서 3대
아마 2로 웨스트햄이 승리를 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과연 손흥민 선수도 그렇고 토트넘이
당시에 패배를 서력을 할 것인지에 대해서
상당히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고, 이 현지에서도
델레 알리와 크리스티안 에릭센 선수의 출격에 대해 동반 선발 출전에 대해서
동반 상당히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어요.
맨시티전에서 없었을 때 뭔가 좀 그런 모습 많이 보여줬었거든요.
두 선수가
그렇기 때문에 이번 경기에서는 델레 알리 선수와 크리스티안 에릭센 선수가 동반 출격을 하지 않겠느냐 그런 뭐 이야기들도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라는
지금 영국 언론의 베스트 라인업을 보면
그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해리케인한테는
아마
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고, 이렇게 요렌테 선수가 톱으로 나오고
손흥민 선수,
델레 알리 선수, 에릭센 선수, 네. 이렇게 나오지 않을까라고 많은 언론들은 것 같아요.
예상을 하시는 그리고 또 뒤에는 완야마, 윙크스가 나오고
이번에 포이스에게 한번 기회를 주지 않겠느냐. 좀 애매한 게 이제 다이어를 현지 언론에서는 다이어를 좀 센터백으로
내리려는 그런 움직임,
그런 예상들이 좀 있더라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다이어가
과연 센터백으로
설 수 있을지, 다이어 선수가 이 앞쪽에 이
수비형 미드필더로 있을 때는 좋은 모습을 보이는데 센터백으로 내려갔을 때는 한 번씩 한 번씩 삽질을 하거든요.
삽질이란 표현이 좀 그렇긴 하지만
네.
근데 또 이 토비 알더베이럴트라든지 다빈손 산체스가 계속 뛰었기 때문에
또 한번 좀
휴식도 부여하기는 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다이어를 내릴 수도 있고요.
뭐 워커 피터스라든지 오리에 선수를
아마도 내지 않을까라는
오늘 그러니까 그
기사들은 나왔는데 사실 그 기사가 수요일이 경기잖아요. 그러니까 화요일날 인터뷰를 한 게 아니라
이제 그 포체티노 감독 기사가 나왔는데
이제 그 맨시티전이
끝나고 여기에도 이제 여기 현지 신문 기자들이 다 공식 인터뷰가 따로 가가지고 따로 이제 감독이랑 만나가지고 중을 위해서 따로 이제 그 엠바고라고 하죠.
끝나고 뭐
이거
언제까지 이제 보도를 이렇게 얘기를 해가지고
말자 그렇게 그때 이제 이런 얘기를 나눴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제 좀 뛰게 하겠다.
어떤 선수들이 그랬더니 뭐 피터스라든지 오리에 선수 요즘 잘 못 뛰었잖아요.
워커 포이스 선수 그리고
이런 선수들 이제 좀 것 같고요.
기용을
웨스트햄은
뭐
나오지 않겠느냐.
치차리토를 톱으로 세우고 스노그라스라든지 안토니오 뭐 이런 선수들을
나오지 않겠느냐 네, 피라님 저도 솔직히 지금 요렌테보다도 손을 톱으로 세울 수도 있을 것 같기는 해요.
라고 하고. 사실 손흥민 선수를 그렇죠.
요렌테 선수는 좀 풀렸을 때 후반에 투입을 하면서 때리는
경기가 안 이렇게 그런 쪽으로 좀 가고
이런 게 어떻게 바뀔지 모르니까 손흥민 선수를 원톱에 세우고 뭐 알리 선수, 에릭 선수가 있고 라멜라 선수도 사실 그때
맨시티전에서 중간에 아니죠. <laughs> 들어간 건 아니지만
라멜라 선수라든지 모우라 선수라든지 뭐
이런 선수들을 또
네.
같이
측면에 배치를 해가지고도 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이건 일단 여기 나와 있는
이것들은 다들
원래는 그냥 예상일 뿐이니까 사실
예상이라는 게 그렇죠. 다 아니겠습니까?
틀리라고 있는 게 예상 그래서 차라리 손흥민 선수를
톱으로 세워가지고 한번 공략을 해보는 것도 좋지 않겠느냐라는 생각도 조금은 가지고 있습니다.
어쨌든 간에 현지 언론들은 이렇게 나오지
않겠느냐라고 지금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을 하시는지, 특히 이번 경기 누가 이길 거라고 생각을 하시는지 상당히 사실
좀 이게
양팀 모두 일부 리그에 있는 팀이고 입장에서 웨스트햄을 그렇게 쉽지는 않거든요.
사실 또 웨스트햄
뭐 지난번에 이제 리그에서는
토트넘이 가가지고 뭐 이기긴 했습니다만 또
대회 그리고 또 토트넘은 계속 3일 간격으로 하나씩
하나씩 하나씩 하나씩 이제 때문에 과연 그만큼 또 체력이 회복을 했었을지.
3일 간격으로 경기를 펼치기
네.
그것도 여러 가지 변수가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어쨌든 이번 EFL은 한국에선 중계가 없는 걸로 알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영국에서도 일단 걸로 알고 있어요.
때문에 중계는 없는 첼시와 더비 카운티의 램파드 더비, 람파드. 전 개인적으로는 이 경기도 보고 싶지만 그 경기도 상당히 보고 싶거든요. 계속 경기를 보면서 그 경기의 결과들을
계속 이렇게 트위터라든지 뭐 이런 것들로 보면서 봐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어차피 유튜브에서는 그게 안 된다고 하더라도 한번 시간이 되면
제가 앉아있는 그 취재석에
이 모니터가 만약에 이 모니터가 있다라고 한다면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어요. 한번 체크해가지고 제 인스타를 통해 가지고 그 장면에 이런 건 그때 빨리빨리 를 넣었을 때는
녹화를 해가지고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이제
유튜브에서는 이게 제가
보여드릴 수가 없기 때문에 말로 설명하면서
들어가면 그걸 빨리 찍어가지고 그 장면만 인스타에
계속 이제 올리는 걸로 해서
주요 장면들은 그렇게
해가지고 그래도 또 많은 분들이 또 생각을 하실 건데 그렇게라도 조금이라도 보면 좋지
않겠나 싶습니다. 어쨌든 이번에는 손흥민 선수가 제발 보면서 네, 아르나우토비치는 아까 전에 보니까
좀 좋은 모습 저도 현지 기사들을 봤는데
부상 이야기가 있더라고요.
그런 것 같았어요.
뭐 저기 못 나온다라고 지금 다 나오더라고요.
저건 거
그래가지고
조금 뭐 그런 모습이 있고요. 유로파 걸려 있어서 웨스트햄은 토트넘보다
동기부여는 훨씬 강하긴 하죠.
사실 리그컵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뭐 그런 부분도 있고요.
없잖아 있을 수도
또
어쨌든 그 런던 스타디움에서는 웨스트햄도 약하진
않으니까요. 이번 경기 과연 어떻게 될지를 한번 네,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일단은 여기까지 그 카라바오 이번 그
제가 지금 여기 지금 새벽 4시 48분이라서 정신이 없어요. <laughs> 지금 거의 이제 밤을 새다시피 해가지고 이거 지금 계속 설정 잡는다고.
일단 여기까지 카라바오 컵 프리뷰를 하고요. 마지막으로
하나 재밌는 영상을 하나 보도록 하죠.
31일 새벽이니까 1일, 그러니까
오늘 어제 계속 이쪽 계속
유럽 쪽에 나왔던 영상인데 포그바 선수
그 페널티킥 차는데 계속 정종걸음 하는 거 가지고
도 그렇고 언론도
그렇고 계속 얘기를 하니까 얘가
내가 차 타는 법 이렇게 해가지고 자기
트위터, 인스타그램에 이렇게 올렸거든요. 그렇게 해서 저도 기사를 하나 썼는데 포그바 선수 진짜
멘탈 갑인 것 같아요.
정말 갑인 것 같아요.
진짜 뭐랄까요.
어쨌든 간에 그래도 보니까 막 포그바가 개그바 했다 뭐 이런 얘기가
뭐 많이 있었는데 어쨌든 같습니다.
대단한 포그바 선수인 것 저런 식의 뭐 멘탈이라면
네.
어떤 파와 어떤 뭐 그런
것들이 오더라도 이겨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마지막까지 요걸 영상을 끝으로 오늘 10월 31일, 네, <laughs> 10월 31일 그 데일리 라이브는 한번 시험 삼아서 해봤거든요.
데일리 라이브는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내일 이제 새벽에 한국
시간 내일 새벽에 런던 스타디움에서 한번 뵙도록 하겠습니다. 점심 드셨겠죠? 많은 분들? 한국에 맛있는 거 많을 텐데. 네,
오후 시간에도 재밌게 즐겁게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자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또 봬요. 또 없을 때마다 또 하도록 할게요. 이거
마이크는 한번 제가 어쨌든 간에 저걸 하도록 네, 가세요.
하겠습니다.